안녕하세요. 저는 캘리그라피 송연아트의 송연입니다. 오늘은 민화 그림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석류 그림을 그려볼게요. 석류는 풍요와 번창과 다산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석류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석류 그림의 바탕색을 칠해 볼 거예요. 바탕색을 차곡차곡 연하게 전체를 다 채색합니다. 그리고 가장자리는 진한 톤으로, 가장자리 진한 톤에는 먹을 조금 섞은 거예요. 민화는 항상 짙은 색깔에는 먹을 좀 섞어서 색깔을 조금 가라앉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하게 그리지만 다 이 속에는 먹이 살짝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바탕을 석류 이파리와 석류 알만 빼고는 전부 가장자리의 바탕 색깔을 지금 다 칠해주고 있습니다. 연하게 칠해주고 있고요. 먹을 조금 더 깊이 사용해서 가장자리를 조금 더 눌러줍니다. 같은 색깔에 먹만 조금 더 섞어서 깊은 맛을 좀 주기 위해서 가장자리를 눌렀습니다. 그리고 이파리 잎맥을 지금 찾아주고 있습니다. 잎맥은 안에서부터 좀 진한 쪽으로 해서 잎의 변화도 밤색을 좀 섞어서 주황색도 좀 섞고 해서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붓을 변화 좀 붉은색 계통의 붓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진한 톤의 그린 색깔을 가지고 있고요. 연한 톤 세 가지 붓을 가지고 지금 번갈아 제가 그리기 때문에 그림 속도가 빠른 거예요. 지금 가장자리 하는 톤은 똑같고요. 가운데 진한 톤 같고요. 연한 톤으로 눌러주는 거 붓 세 개 가지고 지금 번갈아 진하고 연하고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빠르게 채색될 수 있어요.
진한 톤과 가장자리, 연한 톤과 또 변화를 주는 붉은 톤, 밤색하고 주황색하고 섞어서 거기에도 먹을 좀 약간 여기에 지금 제가 그리는 그림들은 먹을 다 조금씩 섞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민화는 좀 먹을 써야 깊은 느낌이 있고 가라앉는 색깔이 들뜨지 않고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서 지금 다 먹을 조금씩 섞어서 연하게 쓰고 있는 거거든요. 더 짙은 데는 먹을 조금 더 섞어서 지금 들어간 부분과 나온 부분을 구분해 주면서 그 입체감을 지금 주는 거예요. 마무리도 좀 하면서 이파리에 세심한 부분을 들어가고 나온 부분을 제가 교체되는 부분과 밑으로 들어간 부분을 찾아주는 거거든요. 차곡차곡 하나하나 이파리 하나하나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찾고 밑으로 들어간 부분은 조금 더 강하게 색깔을 눌러준 거고요. 나무 줄기도 먹을 조금 섞어서 밤색의 나무를 조금 섞어서 지금 채색하고 있습니다. 또 진한 색으로 명암을 찾아주고요. 다시 한번 바탕을 좀 깊게 다시 한번 마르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눌러주는 거예요. 채색, 민화는 조금 여러 번 눌러줘야 깊은 맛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색이 뜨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석류 열매를 그릴 건데요. 석류 열매가 이렇게 볼록해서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이렇게 좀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을 생각하면서 지금 채색을 하고 있는데요. 튀어나온 부분은 좀 더 붉게, 그리고 색깔의 변화도 지금 주면서 어느 쪽으로 명암을 줄 것인가도 사실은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쪽으로 제가 붉게, 송이가 세 송이니까 색이 한쪽으로 겹치지 않도록 제가 지금 채색을 넣으면서 변화를 주는 거예요. 어떤 건 어떤 쪽은 좀 연하고 어디는 좀 더 강하고, 그리고 더 강하게 석류 하나 하나 안에도 칼라의 변화를 주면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고 있습니다. 좀 더 진한 색깔을 섞어서 더 눌러줄 때는 더 있고 더 눌러줄 때는 지금 제가 더 강약을 조금 이렇게 둥근 부분과 이런 거를 명암을 지금 찾아주는 거예요. 더 진한 톤으로 둥근 부분이 될 수 있도록 명암을 뒤로 또 밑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더 강하게 진하게 넣고 명암을 지금 찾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석류의 그 조금 거칠거칠한 부분을 검정을 좀 섞어서 먹을 섞어서 좀 찍었고요. 석류 알을 그릴 건데요. 우선 석류 알을 흰색부터 차곡차곡, 여긴 들어간 이파리 들어간 부분이고 흰색부터 차곡차곡 찾아줄 거예요. 그 위에 또 핑크를 입힐 것이고요. 그 위에 또 디테일하게 들어갈 건데 우선 흰색 바탕부터 지금 전부 채색을 해줍니다. 먼저 채색을 한 후에 붉은색에 흰색을 좀 섞어서 세밀하게 석류 알알이 하나하나를 입체감을 주면서 지금 하나하나 알알이 하나하나를 지금 찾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야 입체감이 나기 때문에 세밀하게 하나씩 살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는 더 진한 걸로 차츰차츰 흰색과 조금 더 진한 거 그리고 더 진한 거를 그리면서 입체감을 주고 있는 거예요. 알알이 석류 알이 탱글탱글한 것처럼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면서 찍어주고 있어요. 세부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열매를 그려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석류 그림을 완성하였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민화 그림 4작품이 다 끝났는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송연아트 캘리그라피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됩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